짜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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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이렇게 더운 날씨에 시원하게 먹으라고.
네. 어.
와.
머빈스 젤리가 이게 약간 좀 시원하게 먹어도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게 되게 웃기는 게 저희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렸지만 백 퍼센트
너무 시원해. 와.
네.
그 레드비트
네,
네.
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수분이, 수분이 안 들어가 있어요.
레드비트요. 콜라겐도 되고.
와우.
그러니까 예, 수-, 수분이 전혀 안 들어가 있어서
와, 이게 수분이 안 들어가 있군요.
물이, 물이 한 방울도 안 들어있습니다.
굉장히 탱탱하고 맛있습니다.
와, 진짜 시원하다.
어, 시원해요 지금. 우리가 얼음물, 예.
보냉백에 넣어서 확실히 진짜 시원하네.
음. 약간 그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이 있어.
와, 진짜 시원해요. 맞아, 맞아.
네, 여러분들이 딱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. 이런 느낌.
음. 음. 라운딩 나오고 하면은 피부 관리도 좀 해줘야 되잖아요.
음. 음.
콜라겐 섭취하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.
이 식감도 대단히 쫄깃쫄깃해가지고.
음. 이것을 먹어보면 그 시기에.